안녕하세요. 작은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슝 두두두두두두두 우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미니 탱크 장난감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두두두두두두두 빵야 빵야 두두두두두두. 자, 귀여운 자동차 탱크인데요. 자, 여기서 대포가 뽕 퐁 퐁 퐁. 너무너무 귀엽죠? 자, 미니 탱크 장난감 자동차를 한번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렇게 두고요. 먼저 오늘은 자, 여러 가지 색깔의 수수깡과 여러 가지 색깔의 수수깡과 양면 테이프와 양면 테이프와 칼, 가위, 그리고 눈알. 눈알이, 눈알이 없으면 그냥 펜으로 그려줘도 상관없어요. 자, 이렇게 눈알. 자, 만들기가 간단하니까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자, 이렇게 가장 아랫부분에 오는 여기 밑판을 만들어 줄게요. 자, 밑판은 연두 색깔로 길이를 똑같이 해서 이렇게 살짝 잘라주고 네 개를 자, 길게 네 개를 이렇게 같은 색깔로 만들어요. 톡톡 여기다가 톡톡. 자, 이렇게 해서 네 개가 있죠? 자, 그리고 그 위에 올려줄 몸, 몸통, 몸통은 몸통도 같은 길이로 하는데 한 요 정도로 여덟 개가 필요해요. 자, 크기가 대충 비슷하게 한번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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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세 개, 네 개. 자, 두 개 더. 자, 이 정도로 해볼게요. 자, 그리고 그 위에, 여기 위에 이렇게 눈을 붙여줄 또 몸체 두 개가 필요해요. 그거는 아래 몸체보다 좀 짧게 만들어 줄 거예요. 자, 크기는 둘 다 비슷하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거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눈을 붙여줄 거예요. 대각선으로 조금 잘라주세요. 이쪽은 또 반대로, 반대로 이렇게 눈을 붙여줄 곳은 이렇게, 자, 이렇게 만들고요. 가장 마지막 위에, 여기 위에 올라갈 짠! 대포 두두두두두. 자, 이렇게 미리 잘라서 준비를 했어요. 자, 이번에는 양면 테이프로 붙여보겠습니다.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붙여요. 짠! 자, 그리고 양면 테이프 길게 이렇게 가운데 붙여주면 되겠네요. 가운데 두 개 붙여주고, 자, 이 친구들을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두 개. 길이가 아주 똑같으면 좋겠지만 조금 삐뚤빼뚤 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네 개 붙이고 이쪽에도 이렇게 네 개. 자, 이렇게 네 개를 붙였습니다. 자, 이렇게 짠! 그 위에 이번에는 또 몸체, 몸체를 붙일 건데 여기도 이렇게 길게 붙여주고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 톡톡톡 부러뜨려서 잘라보라고 하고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모양을 내면서 붙여주시면 좀 더 친구들이 만들기 편할 것 같아요. 이렇게 양쪽으로 두 개. 요 뾰족한 여기 눈을 붙일 거니까 잘 방향을 잘해서 이렇게 붙여줍니다. 그리고 눈알, 눈알도 여기 이렇게 해서 자, 이쪽에 하나, 이쪽에 두 개, 짠! 자, 이렇게 눈알을 귀엽게 붙여줬고요.
자, 이번에는 대포를 가장 위에 길게 붙여주는 거예요. 짠! 자, 이렇게 해주고, 자, 이제 마지막으로 달릴 수 있는 발통, 발통을 네 개, 하나, 둘, 셋, 네 개를 붙여줄 거예요. 제가 또 역시 양면 테이프로 간단하게 하나, 자, 두 개 붙이고, 자, 앞쪽 옆에다가 세 개, 마지막 발통 이쪽 옆에다가 네 개, 짠! 자, 모두 붙여주었어. 두두두두두두두두두. 출동이다! 자, 출동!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 같이 가! 어, 좋아! 너무 귀엽고 깜찍한 장난감 탱크가, 미니 탱크가 완성되었습니다. 와! 자, 조준! 발사! 빵빵! 슝! 자, 이렇게 만들어서 나만의 장난감을 우리 친구들과 붕 가지고 놀면 너무너무 재밌겠죠? 자, 장난감 자동차에 우리 이름도 한번 붙여줘 보고요. 자, 다 완성한 분들은 좋아요 클릭 클릭, 구독, 알림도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붕! 나만의 귀여운 미니 탱크 장난감 만들기 완성하였습니다. 자, 오늘 장난감을 만들어서 재밌게 한번 즐거운 시간 가져볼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안녕!